어제 밤 사이에도 눈이 좀 온 듯 합니다. 어, 능이는 밥을 먹고 큰 일과 작은 일을 보고 또 저 나무 밑속으로 간 거 보니까 마무리하지 못한 큰 일을 보러 간 듯 합니다. 어, 이제 오늘은 느낌이 좀 눈이 그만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이제 해가 나고 또 따뜻하게 뜨거운 태양이 이 눈들을 다 녹일 것만 같습니다. 저희 집은 겨울 동안은 음, 겨울 왕국에 사는 것 같습니다. 그리 나쁘진 않네요. 능이가 워낙 이렇게 <laughs> 눈을 좋아해서 물을 아침에도 줬음에도 불구하고 능이가 이렇게 한 번씩 눈을 먹어요. 먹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뼈를 하나 찾았나, 능이야? 어, 우리가 갖고 놀던 어, 플라스틱 통이 여기에 있는 것 같아, 능이야. 짜자잔. 이쪽으로 갈까봐? 옳지. 찾았어? 옳지. 우리 능이 뭐해? 이걸 옳지. 이야. <laughs> 이야. 옳지. 뛰어야지. 어우, 잘한다, 우리 능이. 아하, 우리는 이곳에서 매일 이렇게 놉니다. 어저께 능이는 이제 저희 남편이 저 아래, 으쌰! 능이야, 이거 뻥차! 뻥차, 뻥차, 뻥차! 으쌰! 뻥차, 뻥차, 뻥차! 으쌰! 으쌰! 잡았어? 뭐 뻥 못 차게? 음, 저 밑에 이제 여기 항상 어, 트레일러인가? 그걸로 다 밑에를 눈을 이렇게 다 치워주는 그런 일을 하시는데요. 그래서 자, 능이야, 아, 그쪽에 잘하고 잘 해달라고 부탁드리느라고 내려갈 때 능이도 한번 내려갔다 왔어요. 능이 뛰자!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운동은 싫어요. 능이는 뭐해요? 능이는 능이 아지터가 있는데요. <laughs> 능이 아지터는 음, 나무가 둥그렇게 아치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속에 어, 들어가서 자기 집은 냅두고 거기 들어가서 자꾸만 이제 거기서 놀려고 합니다. 지금은 뼈가 저 어우, 눈 속에 쌓인, 눈 속에 있는 거를 능이가 찾아가지고 <laughs> 자기의 어, 이, 이빨로 끌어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은 능이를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능이야, 어디 봐. 어허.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